이천칠 년 삼월 달에 삼성 반도체 생산 라인에서 백혈병으로 사망한 황유미 씨의 아버지 황상기 아버님 모셨습니다. 삼성의 책임을 묻고 다시는 직업병, 이런 직업병이 발생되지 않도록 하자라고 하는 시민단체가 만들어졌는데 그것이 반올림이고요. 어, 반올림이 그 이후에 이 중재가 합의되기 전까지 반올림에 접수된 백혈병 피해자가 이백육십 명 정도가 되고 그 중에 구십 명이 사망하는 그런 사건이었습니다. 삼성이 그동안 책임을 인정하지 않았는데 최근에 중재위원회, 우리 김지영 위원장을 중심으로 하는 중재위원회가 중재를 잘해서 타결이 됐고요. 어, 그래서 그 삼성전자가 공식적으로 사과를 했고, 그리고 삼성전자 반도체 엘시디 직업병 피해자 피해조사 그리고 보상 절차에 공식, 어, 공식 착수를 했습니다. 그리고 삼성전자는 오백억의 재원을 출연을 해서 산업안전보건공단 산하에 센터를 두어서 전자산업 등에 대한 산업안전보건 인프라를 구축하고 계열사 하청업체 직업병 피해 구제를 해나가겠다 하는, 어, 재원을 출연했다는 것도 함께 말씀드리면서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이 대통령을 포함해갖고 을지로위원회에서 이 반올림을 적극적으로 대화할 수 있게끔 삼성과 대화할 수 있게끔 도와주셔서 상당히 고맙습니다. 그래서 이 을지로위원회 민주당에서도 산업안전법이 좀 더 통과될 수 있도록 적극적으로 좀 노력해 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십일 년 만에 이제 공식적인 사과를 하고 또 책임을 지겠다고 하고 보상하고, 어, 이렇게 하니까 저로서도 늘 관심을 갖고 있었는데, 어, 너무너무 기쁘기도 하고 이게 감개가 무량하더라고요. 어, 그래서, 어, 너무나 우선 잘된 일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근데 과제가 많습니다. 어, 이게 그 산업안전보건법상에 이런, 이런 직업병을 제대로 밝혀낼 수 있도록 사용하는 모든 물질을 공개하도록 하고, 또 거기에서 직업병이 생기고 이 관리가 제대로 안 되면 처벌받도록 해야 되는데 그 법이 아직 통과가 되지 않고 있어요. 그래서 그 법 통과시키는 게 우리한테 과제죠. 꼭 해내겠습니다.
유미야, 네가 병들어 힘들어할 적에 아빠의 마음은 상당히 안타깝고 무거워졌어. 그런데 지금에야 십 년이 훨씬 지나서 네가 그 병이 걸린 그 원인을 이제 그 찾아가지고 삼성으로부터 사과도 받고 보상도 받고 또 그 사업장을 안전하게 관리할 수 있는 그런 그 법도 만든다고 하니까 너하고 같이 일했던 그 동료들이 좀 더 안전하게 건강하게 일할 수 있는 제도가 마련된다고 하니까 너 하나의 희생으로다가 많은 사람들이 그 도움을 받, 받을 것 같으니까 너도 이제는 눈을 꼭 감고 기뻐해줘. 유미야.